네.
안녕하세요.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허리가 아파서 누워있기가 불편해요.
어, 저희 쿠션 하나 남는 거 더 갖다 드릴게요.
네.
그 원장님한테도 말씀드릴 건데 다른 불편하신 점은 없으세요?
아, 네, 없어요. <laughs>
병실 바뀌었는데 좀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네, 풍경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다행이다. 안 그래도 오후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두 시에 운동치료랑 재활치료 있어서 두 시에 운동복으로 갈아입으시고 구 층에 있는 도수운동재활센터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병원 센터는 대구에서도 최고급 시설로 되어 있어서 오늘 치료사 선생님께서 아마 잘 진행해 주실 거예요.
네.
치료 잘 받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좀 일찍 오셨네요.
네.
오시는데 뭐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네, 괜찮았어요.
네, 저희 병원에 물리치료 받아보셨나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네, 저희 병원은 도수치료랑 기기치료, 운동치료하고 있는데 오늘 기기치료는 여기 있는 고주파랑 도수치료하고 운동치료는 슬링치료 한번 해볼게요.
음. 아, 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네.
네, 들어오셔서 침대에 누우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얼굴 이쪽으로 엎드려 주세요.
네.
허리 통증으로 오셨죠?
네.
또 허리에 열을 이용한 고주파 치료할 건데 허리 조금만 걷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깊은 열을 이용해서 우리 몸의 피부 조직이나 근육, 근막을 이완시켜주는 겁니다.
네.
로션 조금 바를게요.
네.
많이 뜨거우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아픈 건 아니죠?
네, 그냥 따뜻한 느낌 드실 거예요.
네.
네, 다 됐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네.
로션 좀 닦아드릴게요.
네.
저희 다음에는 허리 쪽 긴장된 근육 푸는 치료할 건데 그대로 엎드려 계시면 됩니다.
네.
불편하지 않으시죠?
네, 괜찮아요.
여기 긴장된 근육 좀 풀어드릴게요.
네. 오, 엄청 시원해요.
시원하시죠?
네.
아프시지 않으시죠?
네, 괜찮아요.
네, 이제 도수 치료 끝나셨고 앞에 가셔서 운동 치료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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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 테니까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모실게요.
네.
여기 침대에 천장보고 한번 누워보실게요.
네.
이거는 슬링이란 건데 지금 긴장된 허리 근육 쪽에 운동을 통해서 한번 긴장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불편하신 거 없으시죠?
네, 괜찮아요.
허리 살짝만 들어보실게요.
여기 같은 방향으로 살랑살랑 할 수 있을 만큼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오 분 동안 해볼게요.
네.
네, 오늘 운동 여기까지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일어나실게요.
네.
네, 지금 허리 뭐 뻐근하신 건 좀 괜찮으셨어요?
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다음에도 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